예술에 흐르는 뷔에 사는 뷔에 이쁜 닭들 시청해 주셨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입니다 자 저녁 식어 먹고 오 이것들이 약간 막 싸워 가지고 지금 타 있는 거양이 맛있게 먹어 그렇지 잘 먹네 그렇지 음, 그래. 아이고. 아이거잘 먹는다. 그렇지. 아이고, 아이거 잘한다. 그래, 그래, 그래. 먹어, 먹어. 많이 먹고. 싸우지, 먹어. 그렇지. 嗯。Mm.